국가 또는 통치 집단이 이 통치를 조금이라도 잘해보려고 하면은 정보가 무엇보다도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정보 없이 통치를 하면 헛발질 통치가 되기가 쉽죠. 그래서 정보를 수집하는 스파이는 인류 역사상 맨 먼저 등장한 세 가지 직업 중에 하나다. 그런 이야기를, 그 세 가지 직업을 참고로 말씀드리면 하나는 창녀고, 하나는 샤먼이고, 하나는 스파이다. 이렇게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 북한 또는 남한을 점령한 소련군과 미군은 통치를 함에 있어서 바로 그런 것, 기초적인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그 스파이를 처음서부터 스파이 조직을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제 스파이 활동을 시킴에 있어서 특히 적성 지역에 대한 스파이 활동을 시키는 것은 대부분 비밀로 붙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국가이건 또는 점령군이건 간에 적성 지역에 대한 그런 정보 활동, 첩보 활동이 그대로 노출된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스파이가 스파이 활동했던 일을 시시콜콜 다 드러내는 것은 그것 자체가 스파이로서의 자격을 상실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해방공간에서 소련과 북한, 그 다음에 미국과 남한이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정보 활동을 했던 것들은 거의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아는 것은 국가가 적성 지역에 대한 스파이 활동을 대해서 아는 것은 대부분 빙산의 일각, 아무리 많이 알아야 빙산의 일각인데, 오늘 제가 작성한 발표문은 그 해방 공간에서 소련, 북한 그리고 미국 남한이 상대방에 대해서 했던 정보 활동의 빙산의 일각에 또 그것의 일각에 지나지 않는 아주 빈약한 내용입니다. 그래, 이런 빈약한 내용이지만 당시 상황이 그런 정보활동의 대체적인 상황이 어떠했던가 그런 것은 짐작을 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련군은 북한을 점령하면서 첩보부대를 데리고 왔는데 그 첩보부대 조직을 어떻게 했느냐 하면 KGB의 전신인 국가안전성, 그러니까 KGB는 1953년인가 54년인가 국가안전성을 확대해갖고 다른 비밀경찰 조직들을 다 통합해서 만든 것인데 그 전에 국가안전성이라는 ministry가 있었죠. 그래 이제 국가안전성의 국제정보국 극동지구 조선 파견대를 조직했습니다. 그래 이제 그 MGB 조선 파견대를 가지고 첩보 활동을 했는데 우선 그 MGB 조선 파견대는 북한에서 이제 북한에 들어온 한국계 소련인, 이제 소련 사람들이 점령해 오면서 처음서부터 한국계 소련인들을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본격적으로 데리고 들어왔지만 초기서부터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일부는 북한 주민들 중에 소련에 충성하는 사람들을 충원을 해가지고 소련군 병사와 또 한국계 소련인 그리고 북한 소련에 충성한 북한인들을 합쳐가지고 MGB 조선 파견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 이제 이 조선 MGB 조선 파견대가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그것이 점차 활동 커져서 이제 분화 발전해가지고 북한의 당의 정보기구, 그다음 행정부의 정보기구, 군의 정보기구로 발전하게 됐습니다. 해방공간에서 북한의 대남 정보 공작 활동은 철저히 소련군 지휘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소련군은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직접 통치를 하지 아니하고 북한 지역에 사실상의 자치정부를 만들어 가지고 통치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련군은 이 정보 활동에 있어서도 전면에 나서지 않고 당, 처음에는 조선공산당, 다음에는 북조선 노동당 이렇게 당 조직을 통해서고, 또 두 번째는 행정기구, 즉 처음에는 이 북조선 5도 10국 행정국, 5도 행정 10국, 그 다음에 이제 자세가 그 다음에 이제 1946년 2월서부터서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그 다음에 1947년 2월서부터서는 북조선 인민위원회라는 정권을 만들었습니다. 자치정권을. 그리고 이제 그 정권의 내에 비밀경찰 제도를 기구를 두어가지고 그것을 통해서 했고, 그 다음에 군은 또 군대로 처음에는 보안 간부 훈련대대라는 것을 만들었고 그에 뒤이어서 인민집단군대라는 것을 만들어서 그 속에서 정찰국을 두어서 이제 첩보 활동을 했습니다. 북한의 당의 대남 공작의 당 부서는 조직부입니다. 그리고 조직부 밑에 연락실이라는 걸 두었습니다. 그걸 5호실이라기도 하는데 훗날에 가서 이것이 나중에 북조선 노동당 연락부로 확대 개편됩니다. 어쨌든 해방공간에서는 북조선의 당은 조직부 산하의 연락실에서 이제 연락실을 통해서 대남 정보 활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행정부의 대남 공작부서는 이제 소련이 처음에 북한에 진주하면서 만들었던 MGB의 그 조선 파견대, 그것이 가장 많이 중심, 그 인력이 많이 배치된 것이 행정부 안에 정보 비밀경찰 제도인데, 5도 행정 10국 시절에는 보안국 정보공작대라는 명칭을 가졌습니다. 그랬다가 1946년 2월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수립되면서부터는 보안국 정보공작대를 보안국 정치보위부로 확대를 했습니다. <clears throat> 정치보위부는 형식적으로는 보안국 산하기관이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독립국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947년 2월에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가 북조선 인민위원회로 정식 정권으로 발전하면 승격되면서부터 그때 이제 또 부서 명칭이 바뀝니다. 보안국은 내무국으로 명칭이 변경됐고 정치보위부는 정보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행정부의 기구는 3단계로 그 명칭이 바뀌어졌습니다. 그리고 명칭이 바뀌어질 때마다 그 기구와 인력은 확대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의 군대 대남 정보 활동 기구는 부서는 처음에는 보안간부 훈련대, 나중에는 인민집단군 사령부, 그 사령부 내에 정찰국이란 것이 1946년 8월에 만들어졌습니다. 이처럼 북한의 당, 그 다음에 행정부, 군이 대남 정보활동부서를 아주 잘 정비해서 처음 단계적으로 쭉 이렇게 만들어서 확대 발전해 나가면서 그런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북한의 이 세계 대남 공작 정보활동 부서들이 전개한 것을 보면, 전개한 대남 정보활동을 보면 대체로 세 가지를 들 수 있습니다. 첫째는 정치 분야에 있어서의 그 남한 정치인들을 포섭하고 조종하는 것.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남한에서 폭동과 무장투쟁을 일으키도록 지도 지원하는 것. 세 번째는 단순히 각 분야의 정보를 수집하는 것 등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정치 분야의 정보 공작 사례로는 아주